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민토입니다.
예, 포바이포요.
포바이포요.
포바이포.
네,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
16,000원에 30%입니다.
아, 이거 뭐 좀, 뭐 보고 사셨죠, 이거?
예, 예.
네, 뭐,
오늘 조금 반등을 조금 주네요. 여태까지 계속 내리막길 때도만.
종목이 이게 원래 AI에 엮여가지고 좀 가는 종목이었거든요. 시청자님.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AI 쪽하고 뭐 OLED 쪽하고 엮여서 좀 많이 가던 종목인데 이 종목은 지금 기술적으로는 살짝 조금 이제 손절을 좀 생각해야 되는 자리긴 해요.
아, 그래요.
요게 이제 지금 화면 혹시 보고 계시나요?
예, 예, 보고 있습니다.
화면 보고 계시죠? 요거 보시면은 일단은 단기적인 급등이 한번 나왔어요.
예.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왔고 그러니까 조정받았다가 한 번 더 급등이 나와서 지금은 또다시 내려가고 있는 요 차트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기술적으로 본다면 이제 흔히 말하는 쌍봉 차트라고 보이는데 쌍봉을 그리고는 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아요.
예.
근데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어디까지 내려가냐? 한 8,500원 선까지는 좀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은 좀 더 높아 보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지금 좀 냉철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이 종목은 8,500원 정도 내려갈 때까지 일단 기다려 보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지금 비중도 이미 위쪽에서 30% 정도나 실려 있으시잖아요.
예.
맞죠? 예, 30% 정도 실려 있으시기 때문에 굳이 추가 매수는 생각하지 마시고 밑으로 떨어졌을 때 한 8,500원 자리에서 추가 매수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적인 반등은 현재 지금 자리에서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딱 오늘 자리 정도 한 12,000원 정도 자리에서 단기 반등이 나와서 운 좋게 한 15,000원 정도 선까지 올라가면 거기서 그냥 약손실에서 정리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종목은 좀 하시기 어려우세요.
아, 예, 15,000원. 예, 15,000원 정도예.
예, 종목 예, 15,000원 정도에 올라오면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거든요. 주식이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진 않아요. 내려가다가 반등 주고 내려가다가 반등 주고 막 이런 경향이 많기 때문에 내려가다가 반등 주는 자리 한 15,000원 자리 딱 오면은 거기서 그냥 아, 내가 좀 공부비, 수업료 좀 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종목은 그 자리에서 그냥 청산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네네. 괜찮으니까 일단 좀 버티고 계세요.